저는 욜로PC방 칠십 대 그리고 또 구십 대 이렇게 총 두 개 매장 운영하고 있는 점주 정유찬입니다. 제가 처음 알바를 시작한 게 PC방 알바였어서 실상 그 PC방이 잘 됐기도 했어가지고 기회가 되면 PC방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열심히 살다 보니 기회가 와서 프랜차이즈를 해야겠다고 알아보는 과정에서 승부처를 음식으로 두려고 했었으나 처음에 다른 프랜차이즈들도 이렇게 비교를 해봤지만 그 인테리어 쪽에 이제 욜로라는 프랜차이즈가 너무 좋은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적극적으로 일단 미팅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고, 그 중에서 이제 팀룸, 저도 PC방을 많이 다녔지만 저만의 공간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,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공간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다방면으로 이렇게 좀 알아보다 보니 제가 하려고 했던 그 인테리어가 그대로 매장 내에 들어가 있는, 손님들한테도 또 좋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구조 팀룸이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알아보기는 여러 군데를 알아봤지만 욜로를 선택하는 데까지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약 칠십 대 규모의 매장을 하나 더 운영하고 있는데, 칠십 대 규모에서의 나오는 매출도 물론 훌륭하지만 거기에 대한 한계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막연하게 이제 마음속으로 계속 이 호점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야망과 제 욕심이 계속 있었습니다. 근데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그런 게 더 커서 고민만 하다가 고민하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스트레스만 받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본사분들이나 뭐 주변 직원, 지인들한테 뭐 이런저런 조언도 듣고 물어보면서 어차피 혼자 고민해봤자 될 건 없다, 뭐 본사 직원하고 계속 소통해봐라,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좀 이 호점을 하는 쪽으로 좀 더 치우치게 됐고, 일단 진행해봤습니다. 이 호점을 현재까지도 너무 잘 되고 있고, 이건 내 생각이 또 맞았다라고 지금도 확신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업종 자체가 이십사 시 업종이다 보니 아, 본사와의 소통이 잘 안 되진 않을까, 당장 저희는 밤 시간, 주말 시간에 내가 해결 못할 일이 생기면 어떨까, 이제 그런 고민이 좀 컸었는데, 밤 열 시가 돼도 전화해도 받아주시고 주말 밤에 전화해도 받아가지고 이제 해결책들을 바로바로 내주시니까 제가 고민했던 그런 뭐 막혔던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길어야 뭐 삼십 분, 한 시간 내로 처리하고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정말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희 매장이 본사와 거리가 꽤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기적인 방문으로 피드백을 잘 해주러 오시고 방문하셔서 저와 같이 대화하면서 최대한 좋은 쪽으로 이끌어 나가려는 그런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. 하나의 매장을 운영할 때보다 못해도 두세 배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일억 이상을 항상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에 일할 때는 아무래도 개인적인 시간이 좀 널널했지만 제가 매장을 두 개를 운영하다 보니 개인적인 시간이 조금 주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만큼 제가 열정이 있어서 매출에 대한 욕심도 있고 시간이 조금은 여유가 없는 것 같긴 한데, 그에 비해 또 이제 따라오는 저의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겼고, 친구들과 뭐 주변 지인들하고 자리하는데 한번 사는 거 뭐 금액 상관없이 딱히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그런 여유가 좀 있고, 남자들의 그런 로망, 또 드림카라고 생각했던 그런 차, 또 카이엔을 이번에 새로 가져오기도 했고, 그만큼 또 제가 그런 열정을 쏟은 거에 비해 저한테 주는 선물이 아닌가. 몸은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금전적인 부분으로 많이 위로도 받고 마음의 여유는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도 친구들한테나 지인들한테나 초기 자금 창업 비용이 적은 편은 아니지만 해봐라 라고 항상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. 항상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다 보면 힘들지만 또 못하는 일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해봐라 라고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취미가 이 게임 쪽, 컴퓨터 관련된 게임 쪽이라면 저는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왜냐면은 매장에 상주하기도 너무 좋아요. 이제 뭐 매장 관리하기도 좋고 그런 환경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더, 더 강하게 추천을 드리고, 또 이제 그런 분들이 아닌 또 이쪽에 접해보지도 않은 그런 분들도 어차피 이제 또 본사에서 이제 제가 물어보면 물어보는 대로, 제가 모르면 모르는 대로 바로바로 이제 알려주고 할 수 있게끔 이제 가이드를 다 짜주시고 항상 방문해가지고 또 관리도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고민이 된다 싶으면 저는 일단 저질러 보는 거 좀 추천을 드립니다.
들어가세요. 다음에 볼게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시죠.
감사합니다.